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감동이 있는 CTS 내가 매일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최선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지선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기업이든지 반드시 이제 오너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럼요. 네네.
그리고 이제 어떤 모임에는 리더가 있어야 되겠고, 그리고 또 음악에는 정말 수많은 소리를 하나로 결속시키는 지휘자의 역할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죠. 아, 그럼요.
예, 예. 음.
오늘 내가 매일 기쁘게에서는요, 아주 영성이 깊은 여성 지휘자 선생님이 나오셨어요.
네. 네, 네.
현재 베하필하모닉 오케스트라와 유나이티드필하모닉오케스트라 상임 지휘자로 활동하고 계시는 분이거든요. 김봉미 집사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아, 아름다우십니다.
아니 지휘자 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죠?
<laughs>
한 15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음.
지금은 여성 지휘자가 그래도 좀 있죠.
그렇죠.
음.
그러면 15년 전에 처음 하실 때는 그때는 좀 드물었을 것 같은데.
그러게.
제가 한국에 온 게 한 12년 정도 되니까
예.
네.
그때만 해도 국내에서 사실 오케스트라 여성 지휘자는 거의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선배님 한 분 이제 교수님이 계시고
네. 예.
예.
그 외에는 사실 실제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 지휘자는 좀 찾아보기 힘들었던
어.
예.
상황이어서 굉장히 생소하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그러면 뭐 여성 지휘자의 선구자 역할을 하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 원래 꿈이 그러면은 지휘자셨던 거예요?
아, 네. <laughs> 아니요. 사실은 제가 자랄 때만 해도 그 여성 지휘자에 대한 롤 모델도 찾기 힘들었었고
음.
예.
여자인 제가 지휘를 하겠다라고 감히 입으로 꿈을 말할 수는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런데 아버지가 아무래도 지휘자셨다 보니까
네. 아, 아버지께서.
예.
음.
듣고 보고 자라면서 아마 그 꿈을 마음속에는 가졌던 것 같아요. 근데 5살 때부터 피아노를 쳤으니까
음.
피아노는 어디서 했어요?
러시아에서 하고 독일로 갔었죠.
네. 그러니까 지휘는 독일에서 하시고.
이야.
네, 네.
피아노는 러시아에서.
그러면은 그 아버님은 어떤, 그 아버님 그럼 지금 딱 생각나는 거 하나만 집어 그러면 뭘 말씀하실래요?
음. 음.
지휘하는 거야? 뭐 지휘자니까 지휘하시지만 아버님은?
어떤 아버지셨?
굉장히 사랑이 많으셨던 분.
그래요?
음.
그래서 사실 가장 존경하는 분이기도 하지만 음악적으로는 사실 지휘자의 어떤 역량이라는 게 다양하지만 짧은 시간 안에 그 연주자 단원들의 역량을 최대한 끌어올리는
음. 음음.
예.
그 능력이 큰데 그 단원들을 쥐락펴락 하시는 그 모습들도 사실 기억에 남지만 전반적으로 너무 사랑이 많으셔서 사실 아버지랑 한번 대화를 하고 나면 어떤 꿈을 꾸게 만드셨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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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버님 천국 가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그럼?
이제 25년?
25년? 어유, 오래됐다, 그죠?
네, 정도 되셨죠.
예, 네네.
네.
지금도 가끔 보고 싶고 그러세요?
그럼요. 사실은 뭐 아빠라는 그 단어를 말하지 않아요.
음.
사실은.
그죠?
<laughs> 두려워서.
예.
두려울 정도예요?
네.
왜 눈물 날 것 같아서요?
<gasps>
그렇죠. 뭐 말할 수는 없죠. <laughs>
김봉미 지휘자님께서는 아무래도 아버지께서 교회에서 지휘도 하시고 성가대 지휘도 하시고 하셨으니까 믿음 생활을 일찍부터 시작하셨을 것 같아요.
네, 일찍 했어요.
음.
근데 저는 이제 뭐 환경상 뭐 많이 돌아다니시기도 하셨고 두 부모님께서 혼자 떨어져 있는 시간들도 많았는데 희한하게 유년기 때부터 저는 떨어뜨려 놓으면 혼자 그렇게 교회를
음. 음.
그래요?
찾아다녔대요. 네.
그래요.
그래서 왜 그랬을까 이렇게 이제 물어봤더니 알고 보니까 제가 뭘 주면 그렇게 잘 따라갔대요.
음.
그때.
예.
아, 뭐 줄게 따라와라 그러면.
<laughs>
<laughs> 아이, 그 요새 위험한 건데,
아마 <laughs>
네.
그거는.
그러니까 뭘 줘도 절대 따라가지 말라고 교육시키는데.
그래서 아마 따라가지 않았을까. <laughs> 그랬지 않았을까 생각하면서 그 하나님을 만나는 그 훈련들 참 어렸을 때부터
음.
네.
개인적으로 많이 해왔던 경험이 있고요.
음.
그래서인지 어떻게 보면은 화려하고 굉장히 뭔가 남들이 좀 달라 보이는 그런 지휘자의 생활이지만
예.
음음.
일거수일투족 정말 하나님을 붙들지 않으면은 안 되는 그런 상황들을 그렇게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음.
네.
근데 아버님은 큰 교회 가서 큰 오케스트라 지휘하신 게 아니라 개척교회, 작은 교회를 일부러 이렇게 다니셨다 그래요.
100명이 성도가 채 안 되는 교회를 섬기셨죠.
음.
평생.
네.
아.
아유, 참 귀하시다.
그래서 큰 교회들의 러브콜을 많이 받으셨죠. 근데 어렸을 때도 그 모습을 많이 봤는데도 그 교회만을 섬기셨어요.
음음음.
그리고 목사님들이 그동안 이제 많이 바뀌시잖아요.
예.
그 목사님들의 가장 옆에서 든든한 후원자가 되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요.
그런 아버님 밑에서 어렸을 때부터 신앙생활 하시면서 우리 김봉미 그 집사님이
음. 음.
네.
나의 하나님을 언제 인격적으로 만나셨어요?
음악을 하면서도 그 무대 무대가 나한테 주어진 어떤 기도가 아니면 할 수 없었던 일들이 참
음.
예, 예.
많았었기 때문에 언제라고 규정 짓기는 힘든데요.
네. 음.
사실은 가장 어떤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또 사명을 가지게 됐던 큰 계기가 그 러시아를 제가 갔을 때 대학교 때인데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갑자기
예.
음.
다들 그때쯤이면 그쵸.
그때 피아노 전공이죠?
음음.
그때쯤이면 이제 친구들이 다 유학을 갈지 뭐 대학원을 한국에서 할지 이렇게 고민할 때인데 저는 이제 그때 아빠도 안 계시고 붙잡을 게 정말 없는 거예요.
음. 음. 아, 그러셨겠다.
그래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예.
음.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해 주시겠다.
음음.
물론 그 후자가 더 관심이 있었겠지만 <laughs> 그거 하나 먼저 붙들어 보자 싶어서 사실 그때 굉장히 중요한 그 여름 방학 때 지휘자 반주자 세미나에 제가 들어갔던 것
음. 음음음.
예.
같아요. 그 작은 교회를 계속 제가 섬기고 있었기 때문에
아.
예.
거기에서 가장 최고의 하나님 앞에 반주자가 돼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먹었는데 아마 하나님이 그 마음을 예쁘게 보신 것 같아요.
아. 음.
그래서 한 2달이 채 안 됐을 때 세계적인 러시아 이제 피아니스트를 제가 만나게 되고
예.
네네.
그분이 가자 같이.
아, 초청을 하신 거예요?
예. 예, 그러면서 한 달 만에 결정을 하고 바로 러시아로 갔죠.
어머머머머머. 아니, 근데 그때 당시 러시아 유학은 흔치가 않지 않았나요?
그렇지.
네, 그래서 많이
지금도 마찬가지고.
예.
걱정했고요. 개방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그런 것보다 나는 거기에 하나님의 분명히 비밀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고 유학을 갔는데, 저는 유학을 갔는데 하나님께서 선교사님 집에 제가 이제 가자마자 머무르게 된 거죠.
예. 그래요?
홈스테이가 선교사님 댁이셨어요?
네.
<laughs>
그래서 그 평신도 선교사님이셨는데
예.
네.
그분의 이제 자제가 바이올린이랑 첼로를 했었어요.
예.
아.
그러면서 그분하고 노방전도를 하면서 평신도로 같이 이제 일을 하게 된 거죠.
와, 어.
그러면서 사실 그 선교지에서 사실 왜 서로 말이 통하지 않으니까 말씀을 전한다는 게 불가능한데 연주를 하면은
음. 음음음. 음. 야, 다 모이죠.
그렇죠.
다 보이는 거예요.
찬송가 연주하면 뭐,
네. 특히 러시아는 또 음악을 사랑하고.
네. 그 국민의 어떤 그 음악을 사랑하는 의식이 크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모여들고 나면 목사님이 이제 말씀을 전하시니까 뭐 제가 거의 이제 삐끼 역할이라고 할까요?
예. 음. 예. 음.
<laughs> 그런 역할을 했지만 그때 그 순간에 정교회죠, 러시아는.
<laughs> 음. 음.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그 자리에서 받더라고요. 예수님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없고 정말 많은 1년 동안 너무 많은 은혜를 받았어요.
아. 어.
좋았어요?
저는 사실 그 선교지에서 받았던 은혜 때문에 그게 식지가 않더라고요.
음음음.
그래서 IMF가 터지면서 제가 독일로 유학을 가게 됐는데, 건너가게 됐는데, 독일에서 이제 결혼을 해가지고 선교사님들이 선교지 얘기만 하면 제가 따라 가겠다고.
음. 네네네. 음.
독일에서도.
아, 결혼한 여자가 <laughs> 계속.
네, 계속. 그러니까 저희 남편이 맨날 말리기 바쁜 거죠. <laughs> 왜 이제 아프리카나 이런 데 가면은 주사를 미리 맞고 여러 가지 과정들을 얘기하면서 그러지 말고 일단 다른 방법을 생각을 해보자.
그치. 음.
<laughs> 아마 그 현장에 있었던 그 감동 때문에
예, 예.
음.
그게 잊지 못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보내셨구나. 러시아를, 그죠?
음.
네.
공부도 공부지만은
네.
음.
러시아를 보내신 이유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독일로 가서 러시아에서 피아노 공부하고 독일로 가서 이제 지휘 공부를 하는데 지금 조금 전에 결혼하셨다 그랬어요, 그때.
그러시네요. 음. 음. 음.
그죠?
네, 네.
그때 독일에서 어마어마한 하나님께 감사한 일 간증이 있어요.
결혼 생활을 하고 이제 또 남편이 너무 아이를 원했어가지고 결혼하자마자 아이를 가졌는데 그때 당시에 저는 이제 한참 공부를 할 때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음악의 길을 가고 있을 때여서 그게 감사하지도 않았고,
이제 시작이니까.
아.
하나님께서 아이한테 문제가 있게끔 만든 거죠.
어. 어.
이제 뱃속에 있을 때.
검사해 보니까.
네. 그래서 아이를 낳아도 오래 살지 못하고 이제 머리가 이렇게 막 커지는 병인 거예요.
어. <gasps> 어.
그 날부터 완전히 인생이 이제 바뀐 거예요.
음음.
내가 음악을 얼마나 잘한들, 내가 얼마나 대단한 음악가가 된들 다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음.
그냥 하나님 아이만 건강하게
그렇지.
음.
해달라는 그 중심이 바뀌더라고요.
예. 음악이 문제가 아니야, 그죠?
예 예 예.
네, 그게 인생이 다가 아니더라는 거죠.
어어어.
기다리는 가운데 지옥 같은 사실은 생활을 했어요.
그쵸. 예.
단순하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단순하지 않았었어요.
음. 음.
그런데 이제 의사를 만났는데 오진인 거죠.
그 전병원에서 오진을 한 거예요?
<laughs> 네, 네, 네.
어머, 웬일이야.
아무런 문제가 <laughs> 너무 어이가 없으면서도
아무렇지도 않은 거예요?
예.
네.
한편으로는 사실 이제 그때는 이미 마음이 평온해진 상황이었어요.
음.
그래서 이미 바뀌어져 있는데 인생이 어떤 가치관이.
음.
음악에서 생명으로.
네, 네.
음.
그래서 그 이후로는 이제 임신해 있는 동안에 시험을 치고 졸업을 하고 또 여러 가지 음악 관련된 일을 하면서 가장 우선순위가 이제 이렇게 바뀌니까 넉넉해지는 거죠, 사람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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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초조하지 않고.
네.
내 인생의 목표는 음악으로 아버지가 다 이루지 못한 꿈을
<laughs> 네.
네.
펼치는, 그게 어떻게 보면 출세예요, 그죠?
네. 네.
음.
세상적인 성공.
네.
음.
근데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를 제대로 받으셨네.
네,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래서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은 그렇게 여유가 있어지면서
음. 음.
예.
제 음악도 바뀌었어요.
아.
바뀌었어요.
네.
자, 그럼 여기서 우리 김봉미 지휘자님의 지휘하시는 모습을 보면 좀 특이한 게 있거든요.
네. 네. 음음음.
그거를 좀 먼저 보시고 얘기 좀 나눌게요.
네.
좋아하는 헝가리 무곡인데요. 해보니까 이렇게 되더라고요. 클래식이 점점 사랑스러워지시죠? 완결편입니다. 여러분들이 딱 듣고 싶은 부분만 모았습니다. 12곡을 5분 안에 들려드리겠습니다.
야.
아니, 이런 생각을 어떻게 하셨어요?
어머 세상에.
또 중간에 이렇게 멘트도 하시고.
원래 저는 사실은 이제 오페라 지휘에 관심이 많았어요.
네.
네네네.
오페라 지휘는 지휘자가 이제 오케스트라의 무대 위에 있는 게 아니라 피트 속에 있죠.
밑에 있죠. 안 보이죠.
네네.
예.
네.
예.
예.
근데 희한하게 하나님께서는 저를 무대 위로 올리시더라고요.
음.
예.
계속.
음.
그러면서 많은 오케스트라, 다양한 오케스트라를 만나면서 한국에서는 또 환경들이 좋지 않은 경우들이 많은데 그때그때마다 이 오케스트라를 가지고 관객들이 클래식에 좀 가까이 다가갈 수 있게
음. 음. 네. 음.
예.
음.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뭐가 있을까를 항상 고민하게 만드시더라고요.
음.
음.
그러면서 클래식 공연장에 왔지만 진짜 사실 그 마음을 터놓고 막 한바탕 웃어보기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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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하고 그럴 수 있는 포인트들을 항상
지금 공연처럼? 음. 음.
아 그러셨어요?
고민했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곡에 대한 설명도 하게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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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저렇게 재미있는 장면들도 한 번씩 연출을 하면서 그 다음에 좀 어려운 곡이 나와도
네.
예, 예.
관객들이 이제 좀 느긋해지면서 네.
어. 그쵸.
자, 이번에는 공연 한 편을 조금 저희들이 짤막하게 한 편을 더 봐야 돼요.
어. 음. 네네.
요즘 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 공연계가 지금 전혀 활동을 못 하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게 막 심각 단계에 들어가기 전에 했던 공연이 있거든요.
전에. 어.
유나이티드 오케스트라 공연 실황입니다.
나도 모르게 함성이 나올 줄 알았는데 이렇게 한 마음으로 어쩜 그렇게 박수 손에다가도 마스크를 낀 듯한 박수를 주고 계시는데요. <laughs> 저 못 알아듣겠습니다. 박수에다가 그 폭발적인 함성을 묻어서 더욱더 뜨겁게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아, 마지막 아, 멋있어.
아니, 지금 저 모습을 아우 아버지께서 보셨으면 얼마나 좋아하셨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멋지십니다. 음? 음. 그때 저 유나이티드 오케스트라 때 그 심각 단계 올라가기 전에 했어요, 공연을.
네. 음.
네, 지금
음.
어.
사실은 뭐 연주 그냥 보셔서 그냥 못 느끼셨겠지만 저는 평생에 그렇게 당황한 적은
음음음. 음.
음.
처음이에요.
음.
네.
당황한 모습은 안 보이시던가요?
음.
네네네네.
제가 무대를 나갔는데 사실 그때가 심각 단계 전날이었으니까 공연을 하느냐 못하느냐 그런
음.
예, 예, 예.
상황이었어요.
예.
예.
특히 뭐 방배동에 첫 확진자 등장하게 됐고
음. 음.
아 네.
서초동의 예술의 전당이다 보니까
음.
음음음.
그런 상황에서 불안한 마음속에 있었는데 물론 유나이티드에서도 공연을 하지
음음.
음.
말자라는 결정을 더 많이 미뤘다고 해요. 그런데 연주자들 그동안 연습하고 준비한 연주자들을 그렇게 할 수는 없다라고 강한 의지로 밀어붙이셔가지고 저희가 연주는 올리게 됐지만 저는 그래도 그렇게까지 상황이 심각할지는 몰랐어요.
음음음. 음. 음음.
왜냐하면 저희가 공연하면 항상 만석이었고 좌석이 없었기 때문에.
어. 음. 네네.
근데 제가 이제 저 첫 곡을 하려고 딱 입장을
딱 나갔는데.
예.
하는데,
예.
어디 예술의 전당?
네,
예.
예.
입장을 하는데 객석에 1층에 중간에 이렇게 옹기종기,
어.
음.
그때는 이제 거리두기를 안 했으니까 모여
음.
어 네.
앉아서 다 하얀색 마스크를 하고 앉아 있는 거예요.
음.
근데 제가 인사를 하고 돌아서서 공연을 하는 동안 짧은 그 앞에 서곡을
음. 음. 음.
음음음.
연주하는 동안 만 가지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 어떡하지?
음.
네, 이걸 어떡하지?
어.
왜냐하면은 2시간 동안은 이거 어떻게 끌어가야 될까?
음.
음.
그들의 어떤 모습이 일단 마스크를 하고 있다 보니까
그렇죠.
음음음.
음.
아무래도 눈밖에 안 보이는
음.
그렇죠, 그렇죠.
데다가
즐기고 있는지 어떤 상황인지도 파악이 안 되고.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자는 거지? 이렇게 보이는
어 그쵸, 그쵸.
예, 예, 예.
거예요, 저.
어어어.
음.
그 부담감 때문에 돌아서서 지휘를 하는 동안
어.
음.
그렇게 만 가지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음.
예.
그러다 박자 놓쳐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를 아는 저희 집에 같이 사는 사람은
음.
예.
저 뒤에서 보고 아주 그 등판에 근심이
어, 그렇지.
아 아시는구나.
남편은 알지.
가득하더라는 거죠.
어.
아시는구나.
근데 돌아서서 이제 제가 아까 첫 그
음.
음.
멘트를 하고 또 박수 소리가 탐탁지 않은 거예요. 근데
음.
음.
그 박수 소리보다는 사람들의 마음을 좀 풀어줘야
그렇죠.
아.
음.
우리도 연주를 하고
음.
네네.
저들도 좀 편안하게.
아, 그래서 조금 전에 그 멘트 한 거예요?
저 멘트가 그럼 즉흥적이셨던 거예요?
음.
아니죠. 저 멘트 당연히 즉흥적인 건데 저
음.
네네.
멘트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저렇게 했는데 박수가
예.
음.
나왔는데 제가 볼 때는 이거 갖고는 안 되겠는
응.
마음에 안 차는 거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다음에 뭐라고 말을 했냐면은 <laughs> 혹시 손에도 마스크를 끼셨냐고.
음.
어.
<laughs>
<laughs> 제가 그랬더니 사람들이 그 순간 이제 막
음.
아.
빵 터지는 거지.
웃으면서 그러면서 박수를 열화와 같이 보내주시면서 완전 분위기가 전환이
어. 열심히 어.
음.
되더라는 거죠.
아우.
그 요즘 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모든 공연이 다 스탑된 상태잖아요.
네.
사람들 모이는 걸 못 하니까. 그래서 기획했던 주기철 목사님 오페라도 이게 다 무대에 오르기로 했다가 지금 못하는 게 있어요?
네.
이게 큰 작품이잖아요.
응?
네, 맞습니다.
언젠가는 우리가 볼 거예요, 그죠?
그럼요. 그래야 되는
예, 좀 설명해 주세요. 주기철 목사님 오페라 제목은 뭡니까?
열애인데요.
열애.
열애.
예, 왜냐하면 주기철 목사님이 다 아시겠지만 그 모든 극한 상황에서 나는 주님만 사랑했다라고 고백하시잖아요.
음. 예, 예. 음.
그걸 참 야심차게 3년, 4년 전부터 준비를 해서
음.
아.
3월 7일 날 세종문화회관에서 공연을 하도록 돼 있었어요.
예.
근데 이제 예술의 전당 저 유나이티드 공연이 바로 22일 전날이었고 그 다음 날부터 공연장이 폐쇄가 됐으니까.
네. 그쵸. 네, 네.
음,
근데 그 전에 이제 그런 공연들이 다 무너지고 있을 때 우리는 한다.
음.
예, 주기철 목사님만큼은 지금 이럴 때야말로 우리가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끝까지 한다고 했는데 공연장이 문을 늘 닫아버리니까 할 수가
음. 그렇지.
네.
없는 거죠.
극장을 안 여는데.
네, 제가 사실은 2015년도에 세종문화회관 같은 장소에서 손양원 목사님의 일대기를 가지고
예.
아.
기획 연주를 했었어요.
음.
네.
그러니까 그때는 오페라가 아니라 목사님의 어떤 일대기를 영상으로 쏘면서 거기에 이제 신앙적인 간증이 있을 만한 유명한 클래식들을 삽입을 해서 관객들한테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했던 공연이 있는데, 사실 그 공연을 기억하면서 예전에 고등학교 때 하나님 앞에 마음을 먹었던 꿈, 성경 오페라를 만들겠다라는 게, 네, 성경을 주제로 한 오페라를 만들겠다라는 그 꿈이 살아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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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오페라? 오. 음. 예.
아.
그러면서 이후에 주기철 목사님의 오페라를 만드는 작업에 같이 이제 동참하면서 이 세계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지금 이 코로나 사태에 저희가 함께 휩싸이게 됐는데, 예, 이 열애 오페라는 반드시 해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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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해야죠, 해야죠.
그러니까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좀 잠잠해지고 그러면은 제일 처음에 올릴 작품이 이제 이거로 보면 되겠네요.
그럼요. 네.
저는 꼭 그렇게
주기철 목사님의 일대기,
네.
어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오페라, 열애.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 중에 연주자, 예술인, 공연 이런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공연계 쪽. 예.
네.
이런 분들에게 권면의 말씀 한마디만 해주신다면 무슨 말씀 해주시고 싶으세요?
사실 생활 거리두기로 바뀌자마자 제가 지난주에 지방에 있는 모시항에서 연주를 하면서 무관중 공연은 하지 말자 그러면서 드라이브인 콘서트를 했었어요.
예. 음. 음. 예, 예.
네, 야외에서 저희가 연주하고
그래요?
음.
200대가량의 차량에서 이제 감상을 하는, 사람들이 너무 굶주려 있어요.
음. 음. 음.
다른 것들에도 물론 힘들지만
공연에.
음.
네.
우리가 스스로 연주하지 않는 이상 저희를 연주하지 못하게끔 할 수 없어요.
예.
그래서 하나님 주신 가장 최고의 특권이에요.
예.
그걸 잊지 말았으면 좋겠고
음.
음.
그 사명을 아마 저희가 충실하게 다한다면 치료의 하나님 또 회복의 하나님을 좀 일찍 만날 수 있지
음.
음.
네, 네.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자, 이제 비전과 기도 제목 좀 나눌게요.
네.
5년 뒤에 10년 뒤에 가장 반드시 다루고 만져야 될 부분이 다문화 가족들의 2세들이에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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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사실 그 올해부터 그 사업을 추진하고 있었는데 조금 지금 멈춰져 있지만
음.
음.
코로나 때문에 그 아이들을 가르쳐서 잘 훈련시켜서 오케스트라로 그들의 엄마의 그들의 아빠의 나라로 가서
예.
네.
선교를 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 언제든지 와서 연습하고 언제든지 연주할 수 있는 음악이 머무르는 집이 있어야겠다 생각을 제가
음.
그렇죠.
예, 예.
하고 코로나가 터지면서 이 많은
예.
음.
연주자들이 연주를 하고 싶지만 공연장이 문을 열지 않아서 설 수가 없는데 평생을 재능을 갈고 닦으면서 살았던 그 길을
음. 네.
음흠.
거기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또 그들에게 또 선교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그런 터전?
음.
음.
그걸 만들어가고 또 선교로 나가는 게 비전인데 같이 기도해 주시면 꼭 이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아멘. 아멘.
아이, 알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음.
자, 오늘 여성 지휘자 우리나라 선구자 김봉미 집사님 오늘 고맙습니다.
네. 네, 나와주셔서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도 품고 계시는 그 선교의 꿈이 우리 김봉미 지휘자님을 이렇게 만드시는 것 같아요.
그니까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뜻을 구하라.
그렇지.
예.
마태복음 6장 33절 달달달달 외워야 돼 이거는.
그리하면 네. 네, 모든 것을 그 뒤에는 더해 주시니까.
<laughs> 그럼 다 이러시죠.
네, 그러니까 이 어려운 과정도 잘 이겨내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그리고 다문화 가정 2세에 대한 또 소망을 갖고 계세요.
그렇죠. 이건 우리 다 같이 해야 될 거예요.
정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도 관심 가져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다음 세대들 같이 한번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
예.
그래서 올해로 창사 25주년이 되는 CTS는 다음 세대와 가슴 뛰는 세상을 열어갑니다라는 슬로건으로 한 교회 한 학교 세우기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네. 네. 자, 다음 세대를 복음으로 세우는 겁니다. 빛과 소금이 되기 위해서 복음으로 세우는 이 캠페인에 대한민국의 모든 교회들이 함께 동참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
기도해 주시고요. 네. 자, 오늘도 주님과 함께 CTS와 함께 평안하게 보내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 프로그램은 CTS 방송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02-6333-1003번, ARS 060-808-1004번으로 전화주세요.